원래 헌법 팔십사 조 가지고 논란이 일었지 않습니까?
예예.
대통령은 재임 중 내란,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. 그거 가지고 해석 문제가 분분하니까 형사소송법을 이제 고치겠다고 들고 나왔어요. 형사소송법 삼백육 조는 공판 절차의 정지에 관한 법인데 피고인이 사물의 변별 또는 의사결정을 할 능력이 없는 상태에 있을 때는 공판 절차를 정지해야 된다. 피고인이 질병으로 출정할 수 없을 때는 공판을 정지해야 한다.
그렇죠.
여기에다가 하나 더 넣겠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대통령에 당선되면 재판을 정지한다. 대통령 당선이 무슨 정신질환이야.
정신질환입니까?
<laughs> 대통령 당선이라는 한 명을 위한 법을 만드는 거는 이게 독재 아닌가요?
그렇죠. 자기를 위해서 법을 바꾸는 게 독재잖아요.
오늘 아침에 법무부가 만약 이 법이 통과가 된다면 대통령직이 범죄 도피처로 전락할 우려가 있다 라면서 반대 입장을 냈습니다.
죄 지은 자여 빨리 후보 등록하라. 이 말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.
그렇게 되면은 다른 선출직들 가만히 있겠습니까? 사이에서.
조국은 억울해서 왜 안 오 지금 감옥에 있는데.
예.